Taking one more breath beside you, so I could find strength to divide us. Gave it all we got, and I know we did the best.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피와 태영의 스몰 콘서트 전국 투어, 여기는 인천입니다. 아, 오늘 또 중요한 가수분들 제가 모시고 여러분들에게 2시간 동안 조용한 노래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짝꿍 우리 가수 송태영 씨입니다. 자, 송태영 씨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국장님 잘 계셨죠? 요즘 비도 오고 날도 덥고.
그럼요. 예.
<laughs> 저는 오늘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왔어요.
예. 아, 그럼요.
네,
저는 여기 인천의 드림 뮤지컬인데요. 여기 올 때마다 왠지 가슴이 설렙니다. 이 배경이 세트가 너무 좋아요.
네.
뒤에는 약간 이거 스크린식으로 해가지고 칼라 이렇게 보내주시고, 저 우측에는 또 우리 저 골피 방송 유튜브 생방송이 바로 뜨게 이렇게 딱 돼 있는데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방송. 네.
이런 무대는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골피 방송 아니면은 여기는 하기 힘든 무대입니다.
우리 또 회장님이 또 이 탁자도 이렇게 멋진 걸 또.
예. 멋지게 또 이렇게 골피 방송, 유튜브 방송 하시라고 이게 새로 짠 거예요.
<laughs>
또 이게 대단한 거 아닙니까?
굉장히 블링블링해요.
그럼요.
블링블링.
예.
자, 모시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든 또 타이틀 음악들이 조용한 발라드 음악을 주 음악으로 삼고 있는 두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네.
자, 제 옆에 있는 우리 남자분 중저음의 목소리, 보이스가 너무 좋아요. 예, 가수 임대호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렇게 오늘 또 정말 오랜만에 우리 또 국장님이 스몰 콘서트에 초대를 좀 해달라고 제가 사실 좀 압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랬더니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셨는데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아니 근데 압박 안 하셔도 되는데.
아니 꼭 가수 현주 씨하고 붙여달래.
아, 그랬구나.
맞아요.
같이 한번 노래 한번 해보고 싶다고
예.
어,
네.
붙여달라고 하도
제가 일부러 그랬습니다.
고맙습니다.
청탁을 하기에.
자주 볼 기회가 없어가지고
예, 예.
아,
그럼 오늘 저 두 분 노래 싸움 한번 시킬까요?
그래서, 예. 그럼요.
<laughs> 선의의 경쟁을 해야죠.
서로 타이틀 곡을 한번 서로
어,
그,
바꿔서 한번 부르는 그런 기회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또 우리 가수 현주 씨.
안녕하세요. 저도 야생마, 예.
예.
야생마 현주입니다. 이렇게 또 골피방송에서 오랜만에 전국 투어에
예.
와, 어서 오십시오.
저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예.
그리고 임대호 가수님이 굉장한 중저음의 매력 보이스거든요.
예.
노래도 잘하세요.
예. 예.
또 뭐 이렇게 하셨다니까 제가 오히려 영광입니다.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아니 우리 현주 가수님을 맨 뭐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테레비나 유튜브나 <laughs> 이렇게 보다가
예. 예.
음.
이렇게 또 오늘 오랜만에 뵙는 거예요, 진짜.
예. 예.
아니, 가까이서 뵈니까 엄청 멋지세요.
그러세요?
예.
근데 스몰 콘서트 전국 투어는 가수 함부로 안 모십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왜냐면은 일단은 가창력이 있어야 되고,
네.
아,
일단 비주얼도 좀 있어야 되고, 일단 무대 매너도 있어야 되고,
네.
네네.
왜냐면은 전국통은 월 1회 방송이기 때문에 예,
아,
네.
아무래도 좀 검증된 가수를 제가 모시려고 하죠.
아유, 고맙습니다,
아무래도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국장님. <laughs>
오늘은 또 발라드 특집으로 제가 꾸몄는데 꼭 발라드만 부르는 게 아니고 예, 뽕짝도 부를 테니까 여러분이 신청곡 있으면은 이때 신청곡 하시면은 우리 가수 임대호 씨나 우리 현주 씨가 멋진 보이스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주시면.
자, 태영 씨 오늘은 뭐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떼창 무슨 노래 하나 선곡했습니까?
어, 사랑으로 한번 가시죠, 뭐.
예? 아, 그 배따라기?
해바라기의 사랑으로.
아, 해바라기.
예.
아, 해바라기. 야, 진짜 오래간만에 이 노래 듣습니다. 예, 사랑으로.
그니까요.
이 사랑으로, 예, 여러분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예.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가슴 가슴마다 옛사랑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